자, 그럼 바로 질의응답을 도대체 어떻게 대비하면 좋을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질의응답은요, 소통 역량 검사에 해당되는 부분이죠. 소통 역량을 분석하는 알고리즘 먼저 함께 보겠습니다. 응시자가 영상의 모습을 보이고 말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 응시자에 대한 시각 데이터와 음성 데이터를 영상을 통해 확보를 하겠죠. 여기서 시각 데이터는 구체적으로 응시자의 표정, 눈동자, 얼굴 위치 같은 것들이고, 음성 데이터는 발성 속도, 버벅거림, 목소리 톤, 높낮이 같은 것들입니다. 이런 요소들을 통해 응시자의 안정감, 자신감 같은 것들을 분석하고 이것들이 모여 응시자의 면접 태도가 어떤지, 표현 능력이 어떤지, 대인 매력이 어떤지 판단하며 결국 이 사람의 호감도가 어떤지를 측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응시자가 조직 생활에서 동료와 얼마나 좋은 관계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알아보겠다는 거예요. 근데 이 소통 역량은 업무에서 대면 상호작용이 많은 직군인 영업, 경영지원, 서비스 및 고객 지원에 한해서 5% 이하의 제한적인 가중치를 적용하고 나머지 직군은 거의 반영되지 않는다라고 마이다스 인에서 공개한 AI역량검사 백서에 나와 있어요. 질의응답의 점수 비중이 그리 크지 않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대충 해도 된다 이런 건 아니고요. 기업별로 가중치를 조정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최선을 다하시되 너무 부담을 갖지 말아달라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모든 질의응답 순서에서 공통적으로 아셔야 할 것들을 말씀드릴 건데요. 일단 AI 역량검사는 답변 내용을 분석하지는 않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응시자의 호감도를 측정하는 정도로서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럼 어떤 태도로 말을 하느냐가 더 중요해지는 건데, 먼저 답변하실 때 밝은 표정을 지어주시면 좋습니다. 자신감 넘치는 그런 눈빛 있죠. 나 잘할 수 있어 라는 그런 눈빛을 좀 뿜어낸다는 느낌으로 임하시고, 목소리는 그냥 좀 천천히 또박또박 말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답변할 때 지금 영상에서 말하는 말투랑 좀 비슷하거든요. 이거보다 좀 더 천천히 말을 해요. 버벅이거나 뜸들이는 부분만 좀 줄여가면서 또박또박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따가 합격했을 때 답변 몇 개 녹음한 걸 들려드릴 거예요. 그 정도만 해도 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선은요, 카메라를 보셔도 되고 화면 보셔도 돼요. 화면 보면 안 된다는 분들이 계시는데 애초에 질의응답할 때 AI가 화면이나 카메라를 보라고 안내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화면 보셔도 괜찮은 거 맞고요. 저도 화면을 보고 합니다. 화면에 제 얼굴을 보고 하면 표정 관리도 좀 더 쉽고 말이 더 잘 나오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다만 너무 눈동자가 왔다 갔다 하지만 않게 주의해 주시고, 그렇기 때문에 메모 같은 걸 보고 읽으면 눈동자가 계속 움직이니까 부정적으로 인식될 수 있겠죠. 그럼 지금부터는 질의응답의 각 항목별로 대비 방법을 알아볼 건데요. 먼저 자기소개와 기본 질문입니다. 자기소개는 생각시간 30초, 답변시간 90초로 보통 주어지고, 기본 질문은 답변시간이 60초로 보통 주어지는데, 기업별로 설정하기에 따라서 간혹 다를 수도 있다고 말씀드렸었고요. 이 자기소개와 기본 질문을 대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미리 준비하는 것이죠. 굳이 AI 면접 때문이 아니라도 이 정도는 대비를 하는 편이잖아요. 가장 자신 있는 내용으로 외워서 준비를 하시면 되겠고요. 답변할 때는 자신감 있는 표정과 눈빛으로 천천히 또박또박 하시고 시간 굳이 다 채울 필요 없으니까 분량도 가장 깔끔한 선에서 조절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상황 대처에 대한 부분입니다. 참 어렵죠? 저도 얘가 제일 어려워요. 가끔씩은 좀 쉽게 답변할 수 있는 상황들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왜 어렵냐면 일단 어색하잖아요. 연기를 한다는 게. 그리고 이 주어지는 상황들을 보면 딱히 길게 답변할 거리들이 아니에요. 진짜 실제 상황에 적용해 본다고 하면요. 그러니까 할 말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상황 대처에 대비할 수 있는 방법은 일단 실제 말하듯이 연기하는 게 맞지만 너무 지나치게 그 연기에 빠져들지 않는 거예요. 너무 내 상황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제3자 입장이라고 생각하고 내용상 가장 하면 좋을 것 같은 말을 그냥 대화하는 어투로, 너무 실제 말하는 것처럼 안 해도 되니까 대화하는 어투만 사용한다고 생각하고 말하면 저는 좀 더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어쨌든 20초 이상 분량을 채워야 되기 때문에 말을 삥삥 둘러서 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주로 주어지는 상황을 잘 보고 그 상황을 먼저 말로 풀어낸 후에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것으로 분량을 확보해요. 무슨 말이냐면 위아래 같은 색깔끼리 구분해서 보세요. 질문에서 주어진 상황을 아래에 말로 풀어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 상황 같으면 아래 두 줄만 말해도 사실 저것도 너무 길어요. 하지만 그렇게 말하면 AI에서는 분량을 못 채우니까 문제 상황을 한번 언급하는 것으로 분량을 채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제 방법이 좋다는 건 절대 아니고요. 할 말이 많은 상황이면 생각나시는 말을 다 하시면 돼요. 그리고 할 말이 없을 때 여러분만의 방법이 있다면 그 방법을 쓰시면 돼요. 중요한 건 AI에게 최소 분량 여러분의 목소리를 계속 인식시켜 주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고, 도저히 방법이 떠오르지 않을 때 한 번쯤 이용해 보시라는 말씀입니다. 상황 대처는 특별히 제가 실제 시험에서 했던 답변을 들려드릴게요. 합격한 시험이고요. 좀 횡설수설하면서 뜸들이거나 한 부분은 있지만 이런 식으로 천천히 말을 하면서 대답을 만들어내면 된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함입니다. 이게 오글거리는데 감을 잡으시는데 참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이고요. 시간 관계상 바로 답변 들려드릴게요.
지금 왜 이 일을 해야 되는지 모르는 경우가 되게 많을 거야. 나도 정말 불평, 불만 정말 많이 했었거든. 근데 진짜 이런 일들이 쌓이고 쌓여서 나의 업무 실력이 되는 것 같아. 정말 이런 말을 하는 게 나도 예전에는 이런 얘기를 하면 그게 참 정말 옛날 사람 같고 그랬는데 내가 겪어보니까, 정말 확실히 겪어보니까 이런 정말 짜잘하고 쓸모없어 보이는 그런 일들이 사실은 정말 실무에서 아주 중요하게 작용을 하는 부분이라는 것을 깨닫게 됐어. 그러니까 한번 해봐. <laughs> 네, 민망하네요. 하나만 더 들려드릴게요. 질문 확인하시고요. 갑니다. 네, 팀장님 실례하겠습니다. 김유현 사원입니다. 지금 제가 아주 중요한 A 프로젝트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추가로 들어온 업무들이 제가 7가지 정도 있는 것을 확인했는데 혹시 이 부분을 A 프로젝트가 끝난 다음에 해서 보고 드려도 되는지 여쭤보려고 왔습니다. 그렇게 해도 되겠습니까? 자, 현타 오네요. 빨리 하겠습니다. 네. 네, 심층 대화는요. 첫 질문이 나오고 꼬리 질문들이 이어지는 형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심층 대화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첫 질문에 집중을 잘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전략 게임 끝나면 정말 많이 지쳐요. 멍 때리고 있는데 갑자기 질문이 훅 들어온단 말이에요. 5초 안에 대답해야 되기 때문에 질문을 빠르게 이해하고 예, 아니요를 똑바로 대답을 해야 돼요. 이게 앞선 성과 역량 검사를 통해 파악된 응시자의 특성을 기반으로 심도 있는 질문을 던지는 것이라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라고 해야 되는데 아니요라고 하면 이어지는 꼬리 질문들을 답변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질 수 있거든요. 응시자의 특성과 반대되는 그런 질문들이 나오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첫 질문에 잘 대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고 꼬리 질문으로 너무너무 다양한 질문들이 나올 수 있지만 어쨌든 내용보다는 AI에게 목소리를 심어주는 것에 초점을 두고 최대한 천천히 또박또박 자신감 있게 내용 몰라도 무슨 말이든 하시기를 그렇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심층 대화도요. 합격했던 시험에서의 답변을 들려드릴 테니까 좀 횡설수설하는 것 같아도 저런 식으로 말을 하면 되는구나 이해하시고 감을 좀 잡으시는 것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아니요.
네, 제가 직관적인 것에 의존하는 것에 아니라고 대답을 하긴 했는데 저도 가끔씩은 직관적인 판단에 의존할 때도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직관적인 판단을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특별하게 나쁘게 보거나 이런 것은 없는데 만약에 토론이나 이런 것들의 과제를 수행할 때에 있어서 어떤 사람이 아무런 근거가 없이 무언가 직관만으로 얘기를 한다면 그런 자리에서는 그런 직관적인 판단을 좀 신뢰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직관적인 판단은 어느 정도 맞는 부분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토론이나 회의, 중요한 비즈니스 그런 자리에서는 직관적인 판단을 지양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만약에 선택이 필요한 상황에서 어떤 객관적인 증거나 자료들이 없다면 그때는 어쩔 수 없이 직관에 의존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근데 단순하게 저의 직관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많이 물어보고 최대한 많은 사람들이 그런 직관들을 합해서 그렇게 결정을 내리는 것이 좀 더 옳은 결정을 내릴 확률이 높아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맞춤 질문입니다. 맞춤 질문은요, 기업별로 이걸 하고 싶은 기업만 순서를 추가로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질의응답이랑은 좀 다릅니다. 단순히 호감도를 측정하는 것을 넘어서 여기서는 내용을 보겠다는 거예요. 그게 아니면 굳이 전공 지식 막 물어가면서 얘를 추가로 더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근데 AI는 내용을 분석하지 못하니까 녹화된 영상을 볼 확률이 높겠죠. 제 생각입니다. 어쨌든 맞춤 질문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일반 대면 면접이랑 똑같이 기업이랑 직무 관련해서 미리미리 공부를 좀 해놓는 것이 좋을 겁니다. 근데 맞춤 질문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는 검사를 시작해봐야 알아요. 공부 열심히 했는데 맞춤 질문이 안 나오면 허탈할 수도 있잖아요. 요즘 시험 치고 블로그에 후기 같은 거 올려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혹시나 AI 역량검사 치르시기 전에 해당되는 기업의 과거 사례들을 좀 검색해 보시고 과거에도 맞춤 질문이 있었다 하면 또 나올 확률이 높으니까 최대한 정보를 좀 찾아보세요. 요즘은 제 기준으로는 5개 중에 3개 회사 정도는 맞춤 질문이 있는 것 같아요. 그만큼 눈에 자주 띄기 때문에 가능하면 평소에 좀 대비를 해두는 것이 좋겠습니다.